<laughs> 어, 쉬, 쉬지 않고 걸으면 오늘 안엔 도착하겠네요. 먼 길이 될 거예요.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전탄 발사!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실행에 옮길게요. 듣고 있어요. 실행에 옮길게요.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어둠 속으로! 이, 이거? 저건가? 아, 어이, 미안해요. <laughs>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실행에 옮길게요.
알겠습니다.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필살, 유성나무. 어둠 속으로! 이, 이거? 저건가? 아, 어이, 미안해요.
전탄 발사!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전탄 발사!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실행에 옮길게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어둠 속으로!
필살, 유성난무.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실행에 옮길게요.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어둠 속으로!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이름으로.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실행에 옮길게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어둠 속으로!
전력 발사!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실행에 옮길게요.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어둠 속으로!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실행에 옮길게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듣고 있어요. 실행에 옮길게요.
어둠 속으로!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폐하의 이름으로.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지시를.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저긴가요? 알겠습니다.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으앙! 실행에 옮길게요.
필살, 유성난무.
어둠 속으로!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필살, 유성난무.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으앙!
폐하의 이름으로.
뜻을 실현하겠습니다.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알겠습니다.
잘못했어요. 전탄 발사!
여기서 쓰러지면 돌아갈 수 없는데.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실행에 옮길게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폐하께 영광을.
알겠습니다.
실행에 옮길게요. 전탄 발사! 이, 이거? 저건가? 아, <laughs> 어이, 미안해요.
슬퍼하실 텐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탄 발사!
사령관님한테 돌아갈래.